싫어하는 음식이 있으면
이거 몇 인분이에요? 이거 파인애플 맛이 난다.
예은이나
과일잼 맛있겠다. 야, 이것 봐봐.
이거는 뭘? 그렇지. 이거는 그렇지요. 아, 잘했어요. 그래서 4 더하기 4는 8. 그렇죠. 설이하고 오징어 먹을까? 오징어, 오징어. 어머, 오징어는 잘 먹어. 어구, 잘 먹어. 아이고, 잘 먹어. 오징어도 먹고. 세상에. 오징어 실천 저렇게 잘 먹어? 잘 먹은다. 할머니가 설이한테 홀딱 반했어요. 이렇게 편식을 하면 안 돼요. 싫어하는 음식이 있으면 키도 잘 안 자라고 이렇게. 자, 우리 어머나, 할머니가 더 갖고 왔어요. 자, 더 먹자. 맛있어요? 아이고, 거기다 넣을 줄도 알고. 어머, 이 우리 식탁 예절이 대단한데 여기다 갖다 놓고 먹자. 잘 먹는다. 아이, 잘 먹는다.
이거.
자, 다 덜어줬다.
형도 기운나게 많이 줘? 나는 기운나게 좀 많이 먹을래.
어, 많이 먹어.
그거 제 거예요?
어떤 거?
이거요?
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.
설이는 짜장면 맨이다, 맨. 아니, 우먼이구나, 우먼, 우먼.
설이는 막 요리 먹었다가 막 짜장면 먹었다가 막
탕수육 먹었다가.
탕수육 먹었다가 막.
먹고네, 먹고.
네요.
맞아, 맞아.
응?
이거 몇 인분이에요?
어, 또.
나 하나 더 먹어야지. 뭐 하실 줄 알았는데?
핸드폰 요리 보면서?
네. 나 프라이팬에다가 불 켠 누르고 이렇게 이거야. 이렇게.
자, 근데 자리에 앉아서 먹어야지.
냠냠 쩝쩝. 아.
어디가 자꾸.
아직 먹지 마, 먹지 말고. 그지? 그러니까 물 한 방울에도 천지의 은혜가 깃들어 있고 쌀 한 톨에도 만민의 은혜가 다 깃들어 있어요. 그러니까 소중히 여겨야 돼서 음식을 중히 여겨야 되겠지? 먹다가 음식 버리면 안 돼요.
네.
절대로 먹을 만큼만 먹고 자, 이렇게 해야지 고맙습니다 하고 먹어야 돼.
네. 네.
자, 오늘 스님이 해주셨으니 고맙습니다.
네. 고맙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
네요.
진가사 바닷가에서 만든 가래떡이에요. 다 같이 진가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?
넣어주세요.
씩하고 잘 자라리라고 스님이 씩하고 잘 자라리라고 스님이 기도를 많이 하면서 음식 또 달라고? 그만 먹어, 안 돼, 안 돼. 그만 먹어. 또 먹으면 배고프고 그러는데 적당히 먹으면 배도 안 고프고 배탈도 안 나요. 여기 음식은 다 조미료를 안 쓰고 그대로.